안녕하세요. 정리해주쌤 신동쌤입니다. 오늘은 혈액의 특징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 순환계에서 어, 혈액이 순환하는 걸 순환계라죠. 그래서 혈액의 특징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혈액은요, 어, 먼저 혈장이란 놈과 혈구란 놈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혈액을요, 어, 요만큼 이만큼 어, 이거 시험관이라고 생각하고요. 이만큼 혈액을 넣어놨어요. 어, 요 밑에가 혈액이야. 그래서 원심 분리기 이렇게 뱅글뱅글 돌려주면요, 여기 있던 것 중에 무거운 것들이 밑으로 빨리 깔아앉습니다. 그래서 어, 요 밑에는요, 이렇게 깔아앉아요. 어, 깔아앉은 놈을 뭐라 부르느냐 하면 혈구라 합니다. 그리고 위에 어, 가라앉지 않고 어, 뜨는 부분을 뭐라 부르느냐, 혈장이랍니다. 그래서 혈액은 어, 혈장 플러스 혈구로 되어 있습니다. 혈장이요, 오십오 퍼센트쯤 됩니다. 반이 좀 넘죠. 혈장이 더 많습니다. 그리고 혈구가 한 사십오 퍼센트 되겠죠. 나머지니까. 음. 혈구는요, 다시 세 가지로 나눕니다. 우리 잘 알고 있는 적혈구, 그리고 백혈구, 그리고 혈소판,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자, 혈구들을 하나하나 조금 자세히 알아보면, 혈구 중에 어, 적혈구부터. 적혈구는요, 빨간색을 띠지. 어, 모양은 어떻게 생겼냐면 가운데가 오목한 원반으로 생겼습니다.
그리고 얘는요, 핵이 없어요. 혈구 중에 핵이 있는 애는 백혈구밖에 없습니다. 적혈구와 혈소판은 핵이 없습니다. 자, 그림이 나타났죠? 어, 요렇게 어, 원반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그죠? 어, 그리고 얘는 어, 얘 때문에 붉은색으로 보이는데요. 어, 왜 붉은색으로 보이느냐? 여기 보면 헤모글로빈 성분이 있기 때문이야. 어, 헤모글로빈 성분이 있어서 얘네들이 산소와 결합을 하거든. 어, 산소가 많은 곳에 산소와 결합을 하고 산소가 없는 곳에서는 산소를 공급해주고 이렇게 하는 게 헤모글로빈 때문입니다. 헤모글로빈은요, 철분으로 돼 있어. 철분. 어, 그래서 철이 우리 산소와 결합하면 조금 붉은색으로 보이거든. 그지? 그래서 철이 녹슨 거 그런 색깔로 어, 붉게 되죠. 어, 그래서 헤모글로빈 성분 때문에요, 붉게 보이고 그리고 어, 산소도 운반하게 됩니다. 그래서 헤모글로빈 성분이 있다. 산소 운반합니다. 어, 그리고 헤모글로빈 때문에 붉은색을 띈다 했죠. 붉은색이다. 그리고 참고적으로요, 어, 고산지대에 사는 사람들은요, 어, 적혈구 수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좀 많습니다. 어, 왜요? 어, 고산지대는 산소가 부족하죠. 산소뿐만 아니고 공기가 부족하지. 그래서 적혈구 수가 많아서 빨리빨리 산소를 공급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고산지대에 사는 사람들은 얼마나 많은데 그러면 이 적혈구는 어, 적혈구는 숫자를 적으면 어, 적혈구가 혈구 중에 가장 많습니다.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 중에 어, 약 일 세제곱밀리미터당, 그러니까 가로, 세로, 높이가 전부 다 일 밀리미터. 우리 자에 보면 가장 작은 눈금 일 밀리미터죠. 어, 그거 안에 한 사백오십만 개 정도 있습니다. 엄청 많은 거지. 그죠? 어, 그렇게 눈곱만한데 사백오십만 개 정도가 있어. 그지? 음. 자, 두 번째 혈구, 백혈구 한번 볼게요. 백혈구는요, 모양은 일정한 모양이 아닙니다. 그림 잠깐 볼게요.
자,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 혈장 어, 다 나타내는 그림인데 얘는 일정한 모양은 없어. 어, 그냥 흐물흐물하게 돼 있습니다. 그럼 얘는 어떤 역할을 하는데? 어, 식균작용이라 하죠. 균을 잡아먹는 역할을 한다. 병균이 들어오면요, 얘가 잡아먹습니다. 그래서 세균 잡아먹습니다. 식균작용. 자, 만약에 우리 몸에 어, 피 검사를 해봤는데, 혈액 검사를 해봤는데 백혈구 수가 많아졌다. 평소 때보다. 어, 그러면 균이 침입을 했거나 염증이 발생했거나 이렇단 말이지. 그래서 감염이 되면 백혈구 수가 증가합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혈구 중에 핵이 있습니다. 핵이 있다는 말은 우리가 보통 우리 관찰하기 위해서 염색약을 떨어뜨리잖아. 그러면 대부분이 핵이 염색이 되거든. 그래서 핵이 있다는 말은 염색이 잘 된다. 염색이 된다. 크기는요, 혈구들 중에 가장 큽니다. 덩치는. 숫자가 많은 게 아니고 크기가 가장 큽니다. 얘는 숫자는 얼마인데 숫자는 가장 적어. 어, 아까 적혈구 일 세제곱밀리미터당 사백오십만 개 있었는데 얘는 약 칠천 개 정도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 혈소판. 자, 적혈구, 백혈구인데 얘는 이름이 특이하죠. 혈소판입니다. 혈소판이 어, 혈구 중에 크기는 가장 작습니다. 혈구 중에. 얘는 뭐 하는 애냐? 어, 얘는요, 우리가 어, 혈액이 출혈이 있을 때 혈액을 응고를 시킵니다. 그래야 더 이상 출혈을 막을, 막을 수 있죠. 그죠? 계속해서 출혈이 있으면 안 되니까 상처가 났을 때 혈액 응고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얘도 핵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혈구들을 정리해 봤고요. 어, 그 다음에 요 위에 보면 혈장이 있었잖아. 혈장. 그죠? 어, 혈장. 어, 혈장은 뭐 하는데? 혈장이 사실은 혈구보다 더 많잖아. 어, 혈장은 뭐 하는데요? 혈장은 어, 대부분이 물이야. 구십 퍼센트 이상이 물입니다. 그래서 얘는 영양소와 노폐물을 운반하죠. 그리고 물의 특징 중에 비열이 크잖아. 그래서 우리 체온을 삼십육 점 오 도를 유지하는데, 어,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체온 유지에 좋다. 자, 이렇게 해서 혈액의 특징들을 정리해 봤습니다. 수고했습니다.